여러분, 나 오늘 비밀이 있어요. 나 오늘 솔로 파티 가요. 솔로 파티 가기 전에 <laughs> 여러분이랑 같이 준비하려고 켰어. 나 불 켜고 올게. 제가 좀 늦었거든요. 그래서 빨리 해야 돼요, 빨리. 모리녀 인플루언서분 아세요? 솔로파티로 핫해지신 분이란 말이에요. 실제로 거기서 남자친구도 만나시고, 그래서 그거 보고 저도 가고 싶었어가지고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던 찰나에 인스타에 뜨는 거예요. 솔로파티 릴스가. 지원을 했는데 연락이 안 오는 거예요. 아, 떨어졌구나. 갑자기 엊그저께 연락이 온 거예요. 지원서 같은 게 있는데 엄청 까탈스러워. 나의 장점도 적고 내 사진도 보내야 되고. 다행히 기분 좋게 지금 갈 준비를 하고 있는 거고요. 여러분 지금 자부심 느껴야 되는 거 뭔 줄 알아요? 이렇게 생긴 거는 많이 봤을 거야. 춘식이 이건 처음 봤을 거야.
구독자님들 보이시나요? 부스터 프로 미니 춘식이 에디션인데요. 이걸 사면은 파우치도 덤으로 드립니다. 여기서 끝이냐? 아니지요. 귀여운 스티커도 무려 삼 종, 삼 종으로 드립니다. 완전 소장각이지요.
파우치랑 이거 스티커도 제가 여기 꾸민 거거든요.
파란 색깔 엘이디는 트러블, 모공, 피지, 진정 케어 모드입니다. 두 번의 딸깍 레드로 변신하는데요. 빨간 색깔 엘이디는 미백, 흔적, 광채, 속건조 케어 모드입니다.
진정이 필요해가지고 파란 색깔로, 빨간 색깔로 바꿀래. 메디큐브가 모공으로 유명한 거 아시죠? 원래 파란 색깔 뚜껑 있잖아요. 리뉴얼 돼가지고 패키지만 바뀌었거든요. 이거랑 같이 바르면은 모공에 정말 효과적이다. 왜냐면은 일반 손으로 바르는 것보다 오백육십, 이백 흡수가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난 솔직히 굳이 손으로 바르면 되지 왜 기기를 사용해서 바르나 싶었거든? 연애도 원래 안 해본 사람들은 딱히 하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안 들잖아요. 연애 해온 사람들은 계속 연애를 하고 싶어지잖아요. 살짝 그런 느낌이에요, 얘가. 이걸 써본 사람들은 이제 이거를 계속 쓰게 돼. 뭔가 내 피부에 엄청 관리하는 느낌을 받아. 피부톤이 정리되는 느낌이야. 이렇게까지 가까이 보는데 지금 보이냐고. 나 진짜 완전 가깝잖아. 가고 있어. 여기 지금 사실 언니 방이에요. 언니 방에서 오늘 화장을 하고 싶더라고요. 사실 이것도 언니 잘못이에요. <laughs> 진짜 쫀쫀해. 언니 옷 입으면 뭔가 기분이 좋다? 나만 그래요 이거? 솔로파티 영상 찍는 거를 빌미로 가는 거기는 한데 진지하게 임할 거거든요. 장기자랑을 뭔가 시킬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청바지 춤을 연습했어. 여보세요 이거 하면 남자분들의 환심을 살 수 있을까요? 여러분 나는 이럴 시간이 없어. 나한테 이런 거 좀 시키지 마. 나 진짜 바쁘단 말이야. 스물두 살이면 스무 살 초예요? 중반인가? 스무 살 초반까지만 해도 외모를 더 많이 봤거든요, 성격보다. 연애를 좀 이렇게 해보면서 외모가 반겨주지 않아. 아, 아파 씨. 거기서도 적었거든. 어떤 사람을 만나고 싶냐고 해서 유머 코드가 잘 맞고 재미있고 사랑받은 거를 그대로 베풀 줄 아는 사람을 만나고 싶다 했거든. 피부화장이 미쳤어.
만약에 나 거기 갔는데 어떤 남자분이랑 잘 돼가지고 분위기 좋으면은 나 솔직히 거기 상황에서 내 영상 어떻게 키냐. 그땐 영상 안 킬게. 이해해줘. 거기 솔로파티 엄청 외모를 깐깐하게 보시진 않는 것 같아. 예쁜 언니들만 가고 그럴 줄 알았는데 나를 붙여준 거 보면 <laughs> 내 예상. 내가 막내일 것 같긴 해. 속눈썹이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서 속눈썹 먼저 붙여볼게요. 그때 속눈썹 망한 이후로
음, 저기 안 할게요. 씨발 안해 안해 씨발 안해. 아, 족같아. 안해 하지마.
한 번도 붙인 적이 없었는데 지금 처음 도전하는 거고요. 오! 오! 아씨, 욕 안 할 거야. 남들 다 잘만 하는데 왜 난 못하는 거야? 이럴 시간이 없다고. 스컬? 스컬? 저번에 친구가 한번 나를 붙여줬거든요. 한번 붙이게 되면 안 붙이지 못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붙이면 그게 얼마나 예쁜지 아니까. 왜 그지같이 뜯어지는 거야? 이딴 식으로 뜯어진다고. 아, 왜 또 초점이 안 맞아. 나 오늘 가서 인기 없으면 어떡하지? 인기 없으면 나 그냥 광대나 해야겠다. 저번에도 오른쪽은 굉장히 잘 됐어. 왼쪽이 문제였지. 오, 씨. 응? 근데? 기분 좋아졌어. 아니 왜 이러냐고 씨, 진짜. 왜 이렇게 딱딱해 이거? 어, 진짜 너무 예쁜데? 오늘 드레스 코드가 블랙이거든요? 뭘 입고 가야 되나? 내가 얼굴에 블랙이 안 받는디? 여기 하나 하고 이거 하는데 지금 이만큼을 쓰... 아니 안 붙는다고. 오, 나이스. 요즘 뭔가 사투리 쓰는 사람이 좋더라고. 사투리 귀여워. 다른 거 먼저 다 꺼내놔야겠다. 아니 왜 이... 여기 나머지는 내가 한번 버스에서 해볼게. 개 늦었어. 개 늦었어. 나머지 화장은 버스에서 해야 돼. 이렇게. 오늘 친구 집에서 자기 때문에 파우치가 있어서 좋아요. 소속사에서 이거 선물로 줬어요. 예쁘죠?
다 왔대 지금 친구 말 들어보니까. 너무 죄송해서 오늘 발렌타인데이거든요? 페레로로쉐 사서 가고 있어. 어떡해. 모두가 나만 보겠다. 죄송하다. 진짜 무릎 꿇어야겠다. 아, 못 들어가겠어. 이거 나눠 나눠 아, 죄송해요.
휴대폰이 최신 기종인 분 휴대폰을 들어서 큐알코드를 스캔해주세요.
십이 미니예요.
저 최신이에요.
여러분들 어, 서로 대... 하나 둘 셋.
강아지 아니야?
정답. 하나 둘 셋.
어, 진짜 진짜.
다음 문제 굉장히 어려운 문제.
둘이 뭔가 아는 것 같던데.
약간 내적 친밀감 건너 건너.
아, 중학교 때 뭔가 아는 사람.
오 개월 됐어.
연애는 끝난 지? 어, 얼마나 만났어?
오십 일.
짧게 만났구나.
지은은 아, 외적인 사람.
나도 한, 나도 약간 귀여운 사람 잘 웃어주는.
그래서 지금 구독자 만났어요. 니가 나한테 그랬어? 속으로 아, 나, 나 진짜 괜찮은 사람인데. 해명할 수 있어. 진짜 그런 디엠이 천 개가 넘게 와.
괜찮아?
어.
옆에 있던 애.
어때?
나 관상 잘 보거든?
일도 모르는 거야. 숟가락, 숟가락, 뭐 숟가락 이러고. 자존심 개상하네.
나중에?
여기 중에서 그나마 이상형 찍는 그나마 이상형 뭐예요? 아, 그나마 그나마.
선택 받아도 상처야.
아까 저기서 못했어가지고. 저 재밌고 싶어요.
막내가 하고 싶은 하나, 둘, 셋.
저... 셋? 어, 저예요?
나만 해.
열 살이나 어린데요.
너무 약간 그 열심히 하시는 그게 좀 좋아 보여요.
아,
아니, 그냥 예쁘다 하세요.
열 살이나 자중해.
뒤에는 내 거야.
내 거야.
자중해.
너나 자중해. 자랑할 거 있어요. 다 받았어요. 저 뭐 안 해요.
그래, 분명히
친구 자중하시는 거야. 이엔에프피.
이렇게 말하는 아이에스티.
이엔에프피. 알콩달콩 해보자 진짜. 우리 때문에 왜 이러는 거야. 뭐 하고 싶은 거 없어. 뭐야?
자중할게요.
눈에 광기가 있어요. 유튜브 진짜 해보세요. 미안해.
말로 해요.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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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왜 갑자기 피부 관리해?
뭐예요? 오브제, 오브제.
손에 이거 해볼래요? 아.
마음에 드는 사람 입장에서 빨리 해줘야 돼요.
심지어 애플도 준비했어.
보이게 해줘야 돼. 간호학과잖아.
아니 이거 그거 아니야? 막 솔로파티에서 flirting하는 거.
뭐가 뭐가 어떤 거예요? 아니 뭐가
아니 안 좋아요?
아니 그러니까 뭐가 뭐가 좋은 거예요? 개 좋아.
아,
개 좋다.
미치겠어요.
나를 친구로 생각하는 거야? 몰라. 나한테 초콜릿 줬다고. 피부에 대해.
너 진짜 일부러 그러니? 나 나와도 돼? 하려고 하니까 자꾸 막 하지 말라 그러는 거야. 내가 그래서 남자애 거기 안 쳤거든.
아 조용히 해.
너 들어?
아 조용히 좀 가. 나 그만 놀려.
너 전담마크 해야 되겠다.
아 가라고. 사장님 여기 여기 원래 없는 사람인데 왔어요.
왜 왜 왜 왜? 나 여기 있는 사람이야.
아니에요. 원래 저기 있었어요.
야, 형, 형 한번 나와.
아.
출연해도 돼? 아니야, 저 친구가 출연해야지. 내가 다 먹을게. 내가 다 먹을게.
아! 아! 가만히 있어!
다 먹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카메라로 담아? 너가 지금 좋아하는 남자가 다른 여자랑 대화를 하고 있거든.
진짜? 나보다 이뻐?
너가 지금 여기 최고야.
너 최고야. 에이, 네가 진짜 끼 제일 넘쳐.
이승이 자중해? 나도 잘 되길 원해. 근데 오빠들이 안 해줘.
아, 너 뭐하냐?
우리가 처음 제일 늦게 났어. 네, 어떤 스타일, 어떤 스타일 좋아해? 재밌고 귀여운 사람.
너 들으라고 한 소리야.
나 안 귀여워.
여기 여기.
아, 가만 있어.
재밌고 귀여운 사람 여기 있어요. 저기 여기에요.
여기요.
오빠. 오빠야. 아, 오빠야. 으, 오빠.
하트. 그런 거에 녹아버려, 진짜. 아니, 남자는 남자가 알아.
아니야. 내 번호 주고 싶은데, 인스타 아이디.
어, 저거 뭐.
연락
아야, 이름 못 알아보고.
아, 칠일, 칠일. 다시, 다시.
내 거 줄게.
근데 진짜 언니 오빠들 고마워요. 이렇게 하면
귀엽다. 칠, 오, 칠, 일.
어, 맞아.
맞아?
Let's go! 가는 거야.
아, 여, 여기다 한 번 더 줘.
아, 이거 다시 적을래.
아, 취향 먹으려고. 이거 보고 적어.
가는 거야. 진짜 진짜 너무 귀여워.
어, 바로. 지은 화이팅!
고마워요.
어, 건들지 마. 지금 제일 예쁘니까 빨리 가.
아, 잠깐만. 나, 아, 진짜 못 가겠어.
이 차 낼 수도 있는데 너가 빨리 지금 해야 될 거야. 이 차 가자 그래. 오빠 이 차 갈 거예요?
창피해. 죽고 싶어.
쓰레기 투기 하듯이 이렇게 주고 갔어.
아, 부끄러운데 어떡해.
존나 귀엽냐? 근데 매력 있긴 해. 너무 떨려가지고 그러는 느낌. 저 남자 기다렸어. 여자 앉아있으면? 그럼 내가 이렇게 들게.
너가 마음에 든다고 했던 분 다른 테이블에 있는 여자분이 마음에 드신대.
아, 진짜로 그렇게 말했어? 아, 개쪽팔려, 개쪽팔려. 줬어! 내 눈앞에서. 아, 나 진짜 마음 아파. 무슨 영화 같아. 내 앞에서 방금 쪽지 준 거 봤어?
누가 마음에 들었는데 니?
아, 몰라.
내가 시켜가지고 줬잖아. 너, 너 그런 스타일 딱 싫어하잖아.
그래. 아.
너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복수는 내가 아무렇지도 않다라는 걸 보여주는 게 그게 최선의 복수야.
그게 컸어. 걔가 내 앞에서.
근데 지금 계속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너는 <laughs> 자괴감에 더 빠져버리는 거야.
걔가 일부러 나 들으라고.
어. 어.
아, 수아 누나한테 디엠 해야겠다.
아니야, 걔 아니야. 다른 애가 그랬어.
아, 걔 아니야? 아, 나 오해했어.
걔 아니야.
아, 걔 아니었어?
무스탕이야, 무스탕이야. 맞아, 맞아.
아, 다행이다.
내가 봤어.
여기서부터.
종로 삼사 종로 종명. 야, 근데 이거 왜 해? 봄은 영원. 아, 야, 진짜.
아,
와.
둘 다 화장을 못 지우셨어요.
아, 눈부셔. 아, 너무 귀여워. 너네 엄마가 집에서 왜 안 나가니? 미안해. 광고 보고 일단 난 너무 충격받았던 게 한 번 사람들 선택했다가 그걸 왜 한 거야? 나 정말 너무 공감 수치.
내가 정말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해준 거야. 넌 특별히 얼굴에 해줄게.
내가 하면 안 돼?
근데 너가 해도 돼. 왜냐면 쉬워.
어. 아, 피부 뒤집어진 것 같아. 화장 안 지워서.
진정이 필요한 거잖아. 그러면 파란 색깔로 하면 돼. 그니까.
야, 야, 눈에 들어가 있는 이 앰플 하지 마, 아무도.
<laughs>
아. 야, 뭔가 도도도도 한다?
진정이 필요한 데는 꾹 눌러주면 돼.
이거 맞아? 로션 바르기 전에 손 닦는단 말이야. 손에 먼지 묻어 있을까 봐.
그치?
얘만 한번 닦고 하면 되니까. 뭐라는 거야?
뭐 미니패 손 됐다.
일 분 지났다고?
너 쪼주남 느껴져 지금 너 스스로?
응, 화장하고 싶어. 기계 쓰는 게 언니들이 쓰는 느낌이잖아.
나.
쓰면 약간 엄마 따라하는 유치원생 된 기분.
맞아. 비싸고 하니까. 너 이거 얼마인 줄 알아? 내가 말해줬냐?
물론 십팔만 원? 야, 만 원대는 아닐 거 아니야.
구만 원대야.
레알이야?
하면 제깍제깍 가더라. 야, 내가 내가 엄마 거 사다 줄 건데.
마실래?
나는 사과 유자차?
역겨우니까 말도 안 바꾸면 안 사준다.
언니, 사과 유자차 하나랑 그 딸기 라떼.
나도 딸기 라떼로 부탁해요.
그럼 딸기 라떼 두 개로 부탁할게.
야, 근데 싸다 진짜.
입문자 템한테 그래서 좋은 거야.
아, 그리고 찌끄맣잖아.
뭔가 이거 하면은 되게 피부 관리하는 사람 같지 않아? 알지?
멋져 보인다.
어어.
엘레강스해 보인다. 야, 너 그거 두고 가. 야, 레전드야 지금 피부.
청소는 다 떼어지고 이랬는데 피부 수정 하나도 안 했는데 지금.
뭐 흉터 케어 있다 하지 않았어? 빨간 거?
어. 그 핑크 색깔 줄게.
야, 너 이거 놓고 가.
춘식 에디션 못 주겠어.
아, 그래.
넌 존나 여미새였고 나는 <laughs> 존나 그냥 광대였어. 재밌긴 했어. 프로그램 자체가. 게임 어
레크레이션이었잖아.
기획 세트로 해가지고 댓글 이벤트 통해서 열 분 드린다고 하거든요. 나는 모든 광고에 구독자 이벤트가 있거든.
응.
다른 유튜버들도 그런 줄 알았어. 아닌 사람들이 훨씬 많은 거야. 그래서 너무 감사했어. 그냥 나한테 광고를 주신 분들은. 나 말했어.
야, 너가 먼저 해달라고 하지 않냐?
광고를 진행하기 앞서 항상 말해. 구독자 이벤트 선물 줄 수 있냐고.
광고하는 거 조금 미안해서?
미안한 것도 있고 정말 사고 싶은데 못 사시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야. 여러분 그러니까 신청하세요. 마라탕 먹으기. 마라탕 먹을 결심했어요.
아니, 이 짓을 왜 솔로파티에서 했냐고.
뿌듯해요. 나는 예쁘다는 칭찬보다 웃기다는 칭찬이 더 좋은 사람이거든요.
응. 어떤 이십 년 지기 남자분들 만났는데 우리 자존심 상해서 각, 각자 부모님 이름 배틀한 거.
어, 자기들끼리 더 친하다는 거야. 엄마 엄마야 엄마 엄마야.
엄마. I was very hoping 배영의 건강에 광이 있어서 우리 언니는 광 화장하거든. 우리 언니가 좋아할 것 같아.
이거 사왔으니까 내가 하나 선물해 줄게.
아, 난 그 생색 부리는 표정이 진짜 개짜증나.
선물해 줄.
우리 언니 남자친구 주라.
어차피 이번에 올리브영에서 더블 기획 세트로 나오거든? 둘이 커플로 야무지게 싹싹으로 쓰세요. 싹싹김치 유행어 된 거 알아? 엠지 유행어?
아, 근데 약간, 아, 근데 나 그거 볼 때마다 진짜 너무 짜증나.
거기서 받은 거 아니고 내가 가져온 거야. 내 페로시 근데 왜 안 나눠줘?
근데 그건 진짜 의문이다. 선물 증정식 있겠습니다.
선물.
필리핀에서 감사해요. 호롱이야 그거.
그게 뭔데?
찾아봐.
코로이.
진짜 맛있는 망고 젤리. 우리 커플 키링. 우와!
우와.
아, 저 필리핀 가서 구찌 샀어요.
감사합니다.
굳이다 굳이?
지금 바로 한 시간 지난.
예선아, 보고 있니? 우리는 너의 좆대꾸알을 기억해. 다시 돌아와!
넌 나의 일 호 팬이야.